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찬송 삼백육십삼 장 같이 찬송하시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예배로 시작하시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주를 바라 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도 다른 어떤 것보다 여호와께 엎드리며 나와 예배함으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주님 앞에 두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길로, 인간의 생각으로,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마음으로 오늘 이 하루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둘 때, 우리의 생각을 둘 때, 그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 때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오늘 이 하루 걸어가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녹이 이 땅의 삶보다 주님을 더욱 붙들고 동행할 때 그의 인생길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 것처럼 오늘 이 하루 에녹과 같은 삶의 길을 걸어서 우리의 길을 주님 인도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귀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하루를 여호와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구약 성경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구약성경 팔백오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길에는 예상치 못한 구덩이와 또 수렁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서는 쉽게 발을 뺄 수가 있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읽었던 이 다윗과 같이 그 수렁이 마치 깊은 늪과 같이 빠져나오기가 무척이나 힘든 경우도 너무나도 우리의 인생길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 과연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이 다윗의 삶을 읽으며 하나 깨닫게 되는 것은 다윗의 삶은 화려한 왕의 자리보다는 이 고난의 연속이었으며 수많은 삶의 위기와 수렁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읽으면서 제 머릿속에 형상으로 하나 떠오르는 것이 바로 반짝반짝 빛나는 다윗의 보석과 같은 신앙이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구덩이와 수렁에서 그의 신앙의 빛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그의 신앙이 마치 보석과 같이 더욱 빛이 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보석과 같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다윗이 어떻게 인생의 구덩이와 수렁 속에서 오히려 더욱 보석과 같이 빛나는 삶을 살았는지 함께 묵상하고, 우리 역시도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앞에서 보석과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환난 중에 환난 중에 부르짖는 신앙이 보석과 같은 신앙입니다. 오늘 다윗이 만난 환난의 수위와 깊이는 단순한 아픔이 아닙니다. 과연 다윗이 만난 인생의 구덩이와 수렁의 깊이가 어떠하였, 어떠하였습니까? 같이 우리 시편 육십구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수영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다윗이 그의 영혼으로 물이 흘러 들어오고 큰 물이 그에게 넘쳤다는 그의 인생의 환난의 깊이를 잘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다윗의 이 환난의 수위와 깊이를 숨 쉴 수조차 없는 환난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숨을 제대로 쉴 수조차도 없는 환난 속에 오늘 우리가 만나는 다윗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숨 쉴 수조차도 없는 환난 속에서 과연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일 절 전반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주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부르짖음은 그냥 고난 중에 터져나온 탄성과 감탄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부르짖음이 얼마나 간절하였습니까? 같이 시편 육십구 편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다윗이 그의 인생의 수렁과 구덩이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부르짖었으면 그의 목이 바짝 말라 타들어갈 정도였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그의 눈이 침침하며 눈이 새할 정도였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고난과 환난 중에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수렁이와 구덩이 속에 제일 먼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등마루에 요즘에 다윗과 같은 부르짖음의 역사가 영적인 파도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롭게 모일 수는 없지만 서로의 긴급한 기도를 나누며 중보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등마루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환난과 고난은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영적인 도움닫기이며 우리의 능력과 수단과 한계가 끝이 나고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보석과 같은 신앙은 환난과 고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고 나아가는 신앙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의 삶의 모든 고난과 환난의 자리에서도 우리 역시도 다윗과 같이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를 기다릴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환난 중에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이 보석과 같은 신앙입니다. 다윗은 환난 중에 고난 중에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오는 자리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수렁이와 구렁텅이에 빠져 낙심하고 좌절하고 낙담하는 자리에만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과연 자신의 이 환난의 자리에서 한 영적인 일은 무엇이었겠습니까? 같이 시편 육십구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다윗은 환난과 고난 중에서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았습니다. 지난 주일에 요나 선지자와 같이 다윗은 인생의 구덩이와 수렁에서 자신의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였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니 주님 앞에 어리석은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으로 인하여 주님의 이름이 수치를 당할까봐 주의 이름이 욕을 당하지나 않을까 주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환난 중에 더욱 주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다윗의 신앙의 모습이 보석과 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행여나 자기 자신의 모습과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누를 끼치지 않을까, 하나님의 이름에 욕이 되지 않을까, 다윗이 주님 앞에 자신의 삶의 옷을 붙잡아 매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과 환난 중에 더욱 주님을 경외하고 신뢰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욱 귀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환난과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의 길이 더욱 견고해지고 신실하였습니다. 소망하옵기는 사랑하는 등마루의 모든 가족들이 인생의 환난과 고난 중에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며 다윗과 같이 더욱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환난 중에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은 보석과 같이 주님 앞에 빛을 내며 더 나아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하는 무언의 전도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환난 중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서 더욱 보석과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환난 중에 더욱 주를 위해 사는 사람이 보석과 같은 신앙입니다. 다윗은 환난과 고난 중에 또 하나의 영적인 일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같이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구 절에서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다윗은 자신의 환난과 고난 중에 더욱 주의 성전을 향하여 달려가서 주님이 계신 곳을 뜨겁게 앙망하며 사랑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환난과 고난 중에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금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습니다. 환난 중에 더욱 주를 위하는 삶을, 주님을 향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의 비방과 욕이 그에게 넘쳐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를 향한 그의 믿음의 삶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다윗의 믿음이 얼마나 보석과도 같습니까? 우리가 평안할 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평안할 때 예배할 수 있습니다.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난과 고난 중에 기도하고 감사하고 예배하고 충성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은 오히려 환난 중에 더욱 주의 성전을 사랑하고 더욱 뜨겁게 예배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의 믿음이 환난 중에 더욱 보석과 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도 환난 중에 더욱 예배하며 더욱 기도하고 더욱 충성하고 사랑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하루를 시작하며 환난과 고난 중에 다윗의 신앙이 더욱 보석과 같이 빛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다윗의 신앙이 어떻게 환난과 고난 중에 더욱 보석과 같이 빛나고 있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인생의 환난과 고난 중에 보석과 같이 빛날 수 있겠습니까? 환난 중에 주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의 신앙이 보석과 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환난 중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의 신앙이 보석과 같이 빛날 줄 믿습니다. 환난 중에 더욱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이 보석과 같은 신앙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의 삶이 주님 앞에 보석과 같이 빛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날은 또 하루의 감사의 기회, 은혜의 기회, 삶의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숨쉬고, 오늘 하루 눈뜨고, 오늘 하루 이 하루를 우리의 삶으로 만들어 갈 수 있게 하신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호흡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여호와를 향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곳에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윗이 환난과 고난 중에 그의 삶이 보석과 같이 빛난 것처럼 오 주님, 우리의 삶도 환난 중에 기도함으로, 환난 중에 우리 자신을 돌아봄으로, 환난 중에 더욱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 앞에 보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든 삶의 자리에 여호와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실 때 특별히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호와께 함께 먼저 나아가시겠습니다. 첫째, 환난과 고난 중에 우리의 걱정과 염려를 주님 앞에 다 맡기며 주님께 다윗과 같이 부르짖는 믿음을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환난과 고난 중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셔서 주님 앞에 더욱 견고하고 신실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다 쏟아놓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아버지.